하겠습니다. 우리 교회가 지금 목사님이 한 분 계십니다. 원로 목사는 원로 목사고 원로이니까 시무하는 목사는 부목사님으로 유창모 목사님이 있습니다. 유창모 목사님은 부목사이지만 혼자 계시잖아요. 그래서 당회에서는 부목사님에게 담임 목사의 그 직무를 할 수 있도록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 그래서 모든 담임 목사의 직무를 맡겨주세요. 그래서 기도가 필요할 때 당회원들과 의논해서 기도를 선포하고, 금식이 필요할 때 금식도 선포하고, 주일학교도 이런 모양으로 이끌어 가야 되겠다 할 수 있는 권한을 대리 임시당회장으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목사님에게 권한을 주시기를 바랍니다. 그래서 목사님이 힘을 가지고 일할 수 있도록. 다음으로는 아주 중요한 얘기입니다. 우리 장로님들이 계시는데 장로님들이 노회, 총회, 그리고 사회 모든 법적인 문제를 놓고 고심을 하고 그리고 할 수 있는 대로 좋은 방법으로 이끌어 가려고 노심초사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들이 또 총회적으로 다니면서도 활동을 많이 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내가 총회 임원들한테 듣고 있습니다. 그러니 제일 중요한 것은 에베소 4장 3절의 말씀대로